2020년 들어 문재인 정부가 국내 언론에 가짜뉴스를 계속 보도하게 하고 있다. 이제 그런 증세가 더 심해지고 있다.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기자들이 청와대에서 잘못된 보도자료를 줘서 기자들이 결국은 틀린 뉴스를 내보내게 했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이번에 그 예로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3월 28일 청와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한미 정상 간의 통화를 했다. 그래서 코로나19 진단키트를 사전 승인했다. 그러면은 한미 정상 간 통화의 성과다 이렇게 되겠죠. 바로 그래서 미국 시장에 판매할 수 있게 됐다. 이런 보도자료를 낸 겁니다. 지나고 보니까 이 전후 관계가 완전히 다른 것이다. 그렇다면 결국 청와대가 발표한 보도자료는 가짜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청와대 발 가짜뉴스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한미 정상 간 통화 이전에 그 임시로 팔 수 있게 했었던 것, 바로 그것을 이런 식으로 뒤집어서 보도자료를 냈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문제가 바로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 이것입니다. 이 분담금 협상을 잠정 합의했다. 그러니 이제는 끝났다. 이렇게 해서 모든 언론이 이것을 보도하고 국민들도 다행이다. 다 끝났구나. 이렇게 했었죠. 동아일보 내용을 참조하게 되면 대략 이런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 미국은 5조 원을 제시했다가 스스로 1조 원을 깎아서 4조 원이 그들의 조건이었다. 그러니까 20%를 깎은 거다. 이렇게 되어 있고, 문재인 정부는 2019년에 분담했던 그 금액의 20%를 올려서 1조 2, 3천억 원 그 정도로 해서 결국은 1조대 그 잠정 합의를 했다. 이렇게 밝힌 것이죠. 그뿐 아니라 이번에 그 협의는 1년짜리가 아니고 다년간 하는 계약으로 그렇게 검토 중이다. 이렇게까지 밝혔다 하는 겁니다. 만일 이것이 5년짜리 계약이다. 그러면은 그것이 한국이 원하는 조건이 되겠죠. 미국이 원하는 조건이라기보다는 그러면 더욱더 잘한 협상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싶어 한다. 그래서 이런 소리를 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결과는 이 모든 것이 아니었다. 지금으로서 그렇게 나왔죠. 문재인 정부는 이렇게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을 문재인이 잘했다. 이렇게 국민에게 그 성과를 자랑했습니다. 그 과정을 좀 살펴보기로 하죠. 이번 협상팀의 우리 한국 측 대표 정은보, 그가 3월 31일에 이제 마지막 단계에 와 있다. 조만간 최종 타결이 될 거다. 이렇게 밝혔고, 그리고 4월 1일이면 타결 발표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이것이 한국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중앙일보 내용을 보면 이런 것이 있습니다. 4월 1일 오전에 문재인 청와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하는 것이죠. 지난번 3월 24일 한미 정상통화 이후에 이 방위비 협상이 급물살을 탔다. 이제 이런 설명까지 했다고 그 언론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과 배치되는 어떤 상황, 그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뭐냐 하면 4월 1일부터 주한미군 사령부의 한국인 근로자가 무급휴직, 바로 이 무급휴직이 그때 시작됐다. 그런 겁니다. 협상이 잘 되고 있다. 이미 31일에 그렇게 큰 소리를 쳤다. 그러면 이것이 중단되었어야 하지 않는가? 그렇게 볼 수 있죠. 이제 이 모든 것이 얼마 오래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밝혀진 사실이 우선 한 가지는 이렇습니다. 3월 24일 한미 정상의 통화에서 방위비 관련 논의는 전혀 없었다. 그러면은 청와대의 발표는 가짜다. 이렇게 봐야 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언론이 비판을 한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씨, 문재인 정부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동의하지도 않은 상황에 한미 정상 간의 통화까지 거론을 하면서 이렇게 성과를 냈다. 이렇게 성급하게 홍보를 한 것은 책임져야 한다. 잘못됐다. 이런 언론의 지적이 나왔습니다. 4월 2일에 문재인 정부는 앞에서 소개했던 그 1조대에서 그 잠정 합의가 됐다 하는 그 내용, 그것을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월 30일과 31일 실무선에서 올해분 총액을 1조 원대로 이견을 좁혔다. 이렇게 한 것이죠. 그런데 이거 바로 4월 2일 당일에 그거 아니다, 가짜다. 이렇게 탄로가 났습니다. 물론 실무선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실무선에서 합의가 됐다 하고 이것을 언론에 공표해버리면 국가 간의 합의는 오히려 그르칠 수 있다. 결국은 지금 상당히 어려워졌죠.
여기에 대해서 미국 측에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 동부 시간으로 4월 1일, 우리나라에서는 4월 2일 오전에 미국 행정부의 고위 관리가 중앙일보에 공식 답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과의 협상이 계속 진행 중이다. 이렇게 공식 답변을 한 것입니다. 이제 그와의 그 질문 답변을 보게 되면 한국과 방위비 협상이 잠정 타결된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 결과를 승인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의 소리 뉴스가 또 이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이것도 확인을 해보기로 합시다. 미국 국무부 관계자는 이례적으로 한국 언론에 논평을 보냈다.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미국 국무부 관계자가 강조한 내용은 협상은 타결되지 않았다. 현재 협상이 진행 중이다. 한국이 더 부담할 수 있다는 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이다. 공정한 합의를 하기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논의하겠다. 이제 이런 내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연합뉴스에 따르면 미국 국무부의 클라크 쿠퍼 차관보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죠. 협상이 계속되어 오고 있다. 나는 협상이 절대로 끝나지 않았다고 단언할 수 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한국 정부가, 문재인 청와대가 언론에 밝힌 것, 그리고 한국 언론이 보도한 것, 그거 사실이 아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문재인 정부는 4월 2일 저녁에 출입 기자단에 문자 메시지를 보냅니다. 내용은 아직 합의하지 못했다 하는 것이죠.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위급에서도 계속 협의를 해왔으나 아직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 지금까지 내보냈던 내용들을 다 뒤집는 그런 문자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 그러면서 협상이 조기에 타결되도록 계속 협의할 것이다. 이거 보면 미국 측에서 했던 이야기 그대로 반복하고 있죠.
여기에서 고위급이라고 하는 것은 강경화 외교부 장관하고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논의를 하는 그런 채널이라고 하는데 중앙일보가 이렇게 밝힙니다. 이와 같이 외교수장까지 나섰지만 성과는 없었던 셈이다. 그리고 이 4월 2일 밤에 로버트 에이브럼스 주한미군 사령관이 트윗을 합니다. 내용은 이런 것이죠. 달걀이 부화하기 전에 닭의 수를 헤아리지 말라 하는 미국 표현과 같은 한국 표현이 있다는 것을 오늘 배우게 됐다. 그런데 그 트윗 아래쪽에 한글로 된 이미지 파일을 링크를 해놓았습니다. 리트윗을 한 것이죠. 김칫국부터 마시지 말라. 한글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미국의 소리 뉴스는 이것을 두고 에이브럼스 사령관이 김칫국부터 마시지 말라 하는 한국 속담을 인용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한미연합사령부 작전 참모 출신인 데이비드 맥스웰, 현재는 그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 그가 이 트윗을 에이브럼스 사령관이 한국 언론들의 보도에 대한 반응을 한 것으로 본다. 이런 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또한 이번 이 방위비 협상 거기에 대해서 타결이 임박했다 하는 징후는 보이지 않는다. 이런 의사표시를 했습니다. CIA 북한 분석관을 지낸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의 선임연구원, 그도 이것이 그렇게 간단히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이야기를 했는데, 설령 실무선에서 합의가 이루어지더라도 양국 정상 간의 합의가 없으면 힘든 상황이다. 이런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협상이 타결되려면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오케이 해야 된다. 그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은 문재인 씨가 지금까지 벌써 2중 3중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그 거짓말로 자기 홍보를 하는데 이용해 먹었는데 그 값을 치루어야 하겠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삼류 문재인 정권의 행태, 그것을 보면 지금까지 미국과의 방위비 분담 협상, 이것이 이렇게 힘든 것이 아니었는데 그 사람만, 불운한 문재인 씨만 이렇게 유독 힘들게 질질 끌고 1년 만에 또 다시 협상을 해야 되고 이런 처지에 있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분담금이 10억 달러라고 했을 때 지금까지를 보면은 원래 이 갱신하는 기간은 5년이었죠. 그리고 문재인 정권 이전까지는 분담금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이견이 있고 논란이 있고 이런 일은 없었다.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물론 좌파 정권의 경우에는 자꾸 소파 개정을 하겠다 하고 나서니까 그것이 문제가 되곤 했죠. 어떻든 문재인 씨는 2019년에 분담금을 조금 올렸습니다. 그리고는 1년짜리 협상을 했습니다. 그래놓고 그것도 성과라고 얼마나 홍보를 했습니까? 그러나 이거 잘한 거 아닙니다. 문재인 씨가 협상에서 이익을 보는 협상한 거 아니다. 낙제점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겠습니다. 2020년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대뜸 50억 달러를 제시했습니다. 그래놓고는 선심 쓰듯이 10억 달러를 깎아줬죠. 그래서 지금은 미국 측은 40억 달러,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앞에서 소개를 했듯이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은 더 낼 수 있다, 이렇게 자신의 의사를 다시 한번 밝혔다고 하죠. 우리가 흔히 후진국을 상대해서 흥정을 할 때 그 흥정 과정이 어떻게 되어가는지 알고 계십니까? 가령 50억에서 40억으로 깎아줬다. 먼저 깎아줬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는 40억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번 먼저 크게 던져놓고 그때부터 40억에서 위로 위로 올라간다. 그런 것이죠. 이러한 그 흥정의 관례, 이런 것을 알고 있다면 한국 측의 경우에는 최소한 30억 달러 선에서 출발을 하는 것이, 거기에 맞추는 것이 아마 합의를 하는 데는 좀 쉬운 길이 될 것이다. 그렇게 보이죠.
단지 협상의 그 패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 측에서는 1년마다 갱신할 때 이렇게 힘드는 것, 그것을 좀 피하고 싶어 한다 하는 속내를 이미 드러냈죠. 한국의 이익이 되는 5년짜리 계약, 그 5년 기한이라고 하는 조건을 관철하고자 한다면 거기에서 금액을 더 올려야 할 것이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그거를 하기 싫다 그러면은 결국은 이면 계약하고 그리고 지난번처럼 무기를 잔뜩 사는 것으로 또 충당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이렇게 살펴본 것은 결국 문재인 씨, 삼류 문재인 정권이 이러고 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한 것이고, 더구나 문제는 지금처럼 선거 정국에 청와대발 가짜뉴스가 이런 식으로 터져 나오는 것은 이것은 용서할 수 없는 일이다 하는 새로운 시각으로 이것을 또 봐야 하겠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둡니다. 문재인 씨가 이렇게 김칫국을 마시면서 한미 방위비 분담금의 그 협상 막바지라고 할까, 아직 협상을 하고 있는데 언론에다가 우리가 해냈다 이렇게 발표를 했죠. 그렇게 너무나 성급하게 그리고 진실되지 못하게 호들갑을 떨다가 결국 미국이 뒤로 나앉는 그런 일이 생기고 말았다. 이제는 공공연하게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오케이 해야 된다. 실무선에서 되는 게 아니다. 그 비중이 바뀌어버렸다 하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미 국무부의 입장도 그렇고 심지어 주한미군 사령관까지 김칫국부터 마셨다 하면서 노골적으로 비웃고 있습니다. 결국 문재인 씨 때문에 대한민국의 국격이 떨어지고 또 그것만입니까? 돈이 이렇게 나가고 이면계약으로 무기도 사와야 하고 이런 상황인데 친문들은 문재인 씨 외교도 잘한다. 이제 이렇게 칭찬으로 SNS를 도배하고 있죠. 결국 나라 꼴이 말이 아니다. 어떻게 청와대가, 대통령이 거짓말로 홍보를 하는 그런 국가가 되었는가, 또 그것이 통하는 그런 국가가 되었는가 한 것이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아주 서글픈 상황에 처해 있다. 이제 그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삼류 국가에서 사류 국가로 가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국민들이 똑바로 해라. 진실되게 해라. 그리고 헌법과 법률을 지켜라. 이러한 요구를 모두 당당하게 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